다른 분들이 부러워하실 겁니다. 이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거래 수수료 페이백 육십구 퍼센트 그리고 수수료 할인 삼십삼 퍼센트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또 입금액의 오십 퍼센트 추가 증정 이벤트까지 진행 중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탭비트 수수료 없이 이체하는 법, 심지어 이체 속도 또한 제일 빠릅니다. 바로 탭비트 내부 이체입니다. 지금 받고 있는 payback이 너무 작고 할인도 없어서 계정을 옮겨야 할 때 on-chain 출금을 하시면 이체 수수료도 들어가고 이체 속도 또한 내부 이체보다 훨씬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최소 이체 금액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탭비트 계정 간 이체를 하시면 무조건 내부 이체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탭비트 들어갑니다. 자산 클릭합니다. 출금 클릭합니다. on-chain이 알고 계시는 외부 이체이고 내부 이체가 제가 말씀드리는 탭비트 계정 간 이체입니다. 내부 이체 클릭합니다. 이메일, 전화번호, 유아이디가 있는데 유아이디가 제일 편하기 때문에 유아이디 클릭. 유아이디가 어디 있는지 모르시면 새로 가입하신 계정으로 들어가셔서 홈 화면 왼쪽 위 사람 모양 클릭, 여기에 유아이디가 있습니다. 복사 클릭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유아이디 붙여넣기 해주시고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기입 후 확인 클릭합니다. 인증까지 해주시면 끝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거래 수수료 payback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예상 페이백 테스트 해봅시다. 오른쪽 위 가로줄 세 개 클릭합니다. 페이백 테스트 클릭합니다. 페이백 테스트 시작하기 클릭, 탭비트 클릭 후 다음 사용하시는 레버리지 기입, 가용 가능한 시드 기입, 마지막으로 일일 매매 횟수까지 하시면 끝입니다. 매매하시는 분들 평균적으로 많이 하시는 시드 천오백 테더의 레버리지 열다섯 배, 거래는 오 회에서 십 회로 가정했습니다. 한 달에 오백팔십만 원 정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만약 payback을 받지 않으면 땅바닥에 버리는 돈이란 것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영상 전체적으로 모르겠으면 테더드랍 고객센터로 편하게 연락주세요.